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양력 생일 5월 21일부터 6월 21일까지 쌍둥이 자리의 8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별자리 점이 과연 맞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별자리 운세는 서양에서 나온 점성술입니다. 보통 서양에서 많이들 믿는 운세이지요. 그러나 저희 주변에서도 잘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럼 쌍둥이 자리의 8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쌍둥이 자리이신 분들은 상당히 개방적이시며 재능은 있지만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노력을 많이 하지 않는데도 결과는 좋게 나옵니다. 변덕이 좀 심한 편이기도 하지요. 여러 가지 일에 흥미를 느끼기도 하며 호기심이 많고 에너지가 넘치십니다. 꽤 활발한 성격에 화술도 뛰어나서 사람들을 즐겁게도 한답니다. 쌍둥이 자리이신 분들, 올 초에는 금전운이 아주 좋았을 겁니다. 8월에는 조금은 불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성격처럼 차분히 여러 가지 정보도 모아가면서 본인이 해야 할 일에 대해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지식이나 여러 가지 본인이 할 수 있는 기술을 터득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본인의 일에 집중력을 더 올리게 되면서 능률도 올라 인정도 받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일에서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적인 좋지 않은 일로 인해서 업무에 지장을 주지 않게끔 주의하시길 또한 바랍니다. 또한 사적인 좋지 않은 일로 인해 많은 지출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큰 지출이 생기게 되면 그 순간 상황 파악을 잘 하시고 본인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아주 신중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8월 여름은 쌍둥이 자리에게 좋은 시기가 되는데요. 올해 8월은 심신이 힘이 들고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게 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기분이 침체될 수도 있겠지만 본인의 일에 집중하면서 노력하신다면 말쯤 지나면서 좋은 결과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마음이 힘들 수가 있겠지만 그럴수록 건강관리에 꼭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앞으로 남은 기간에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대인관계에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하며 큰 일을 맡게 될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주위에서 인정도 받게 되겠네요. 이달에는 가정에서 이사를 하게 되거나 가족이 늘어나는 등의 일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8월 중순 이후로 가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며 사업이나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도 흐름이 괜찮아지겠습니다. 8월 말쯤 가게 되면서 쌍둥이 자리이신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또는 현재 하고 계신 일에 더 큰 곳으로 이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주변의 대인관계에서 많은 믿음을 주면서 본인만의 할 수 있는 모든 지식과 능력을 발휘하여 남은 올해에 더 좋은 운을 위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대인관계나 여러 모임 등에서 또는 평소에 신경 쓰지 않고 넘겨버렸던 곳에서도 뜻밖의 정보가 생길 수도 있으니 이달에는 꼼꼼히 하나하나 신경을 잘 써보도록 해보세요. 많은 여러 가지 정보를 얻게 되면서 본인에게 운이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저번 달엔 많이 바쁘셨을 겁니다. 이달엔 준비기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직이나 업무 쪽으로 환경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쌍둥이 자리이신 분들은 듬직한 면이 있어서 어떤 분야에서 종사를 하시던 잘 해내십니다. 이달부터 본인의 에너지를 마음껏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초에는 사람들과의 트러블도 있을 수가 있겠으나 8월 중순으로 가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게 되면서 본인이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게 되겠습니다. 이달에 금전적으로는 나쁘지 않겠지만 금전관계로 인해서 구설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크게 고집을 부리지만 않는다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투자는 크게 좋지 않으니 더 많은 정보를 얻은 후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달에 피로를 느끼게 되는데 그럴 때는 꼭 휴식 시간을 갖거나 가까운 곳으로 잠깐 여행을 가셔도 좋겠습니다. 일도 좋지만 건강이 최고이시니 꼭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8월 후반으로 가면서 애정운이 서서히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애정면에서도 운이 들어오면서 본인에게 많은 사람들이 다가오겠는데 좋은 사람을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8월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겠으니 모임이나 소개 등에는 꼭 신경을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달에는 과거에 만났던 또는 사랑했던 사람이 그리워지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로 삼각관계로 이어지게 되면은 본인이 힘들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8월에는 미혼이신 분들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게 되며 또는 옛사랑의 부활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랜 만남을 이어오시던 분들도 또는 권태기를 느끼셨던 분들 이달에는 사랑의 운이 너무 좋아서 새로운 사랑을 하듯이 좋은 만남으로 이어나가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